안녕하세요, 라준입니다. 오늘은 본인 채널을 구독하고 월드 채팅방에 확성기로 본인 채널 광고까지 해주면 핑크 코튼, 세이버 레드를 무료로 지급해준다는 채널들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대충 찾아봐도 찌돌이유튜브, 엄지유튜브, 로키TV 등 많은 채널들이 쉽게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모든 채널이 구독자를 모으기 위한 사기 채널입니다. 사기라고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부실하고 유치하길래 그냥 보고 넘길려 했는데 순수한 어린 유저들을 생각보다 많이 속이며 이득을 얻고 있는 꼴을 보자니 빡쳐서 영상 만듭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순수한 어린 유저들을 대상으로 만든 영상이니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학생분들이나 성인분들은 가볍게 시청해주세요. 먼저 엄지 유튜브입니다. 별다른 영상 없이 핑크 코튼 무료로 얻는 법 같은 걸로만 구독자가 사천 명에 가깝고 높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영상 썸네일은 카트라이더 부장님한테도 허락받았다고 써놨네요. 영상은 얼마나 잘 만들었을까 함께 보실게요. 본인인지 아닌지조차 모르는 캡처를 보여주며
자, 저입니다. 핑코 맞죠?
이러고 있는데 설령 본인이라 하더라도 핑코 하나 갖고 있다고 해서 무료로 수많은 사람들한테 핑코를 보내줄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하지 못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기인식이랑 아무 상관없죠. 다단계처럼 속인 한 명을 다른 여러 명을 속이려고 데려오기 위해 이용합니다. 일 주, 이 주 동안 까먹어라. 그 이후에 구독 취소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생각 없이 그냥 내버려둔 놈이 더 많으니 괜찮, 이 뜻이죠. 그 다음은 로키티비인데 이분은 그래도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 나름 편집 기술도 썼고 가장 귀여웠던 건 카러플 공식 공지사항을 캡처하고 글자를 합성한 건데 뭐 글씨 크기랑 폰트 하나도 안 맞죠. 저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림판을 이용해서 메이플 고렘 유저 아이디에 제 닉네임을 합성해 본 적이 있는데 보단 훨씬 잘했어요.
이분
뭐 이분도 구독을 해야 기기인식을 할 수 있다 하네요. 넥슨 같은 대기업이 유튜브 구독을 통해야만 기기인식을 할 수 있다니.
유튜브 클래스.
이분도 확성기로 또 수많은 순수한 유저들을 낚을 수 있게 도와달라 하네요. 참, 댓글 수백 개가 이런 사기꾼한테 간절하게 부탁하며 열심히 홍보했다고 하고 있는데 순수한 사람들 속이는 놈들 진짜 개 역겹네요. 그리고 로키TV 이분은 진짜 대박인 게 사과 영상이라 해놓고 들어가 보면
티키티키타 티키티키타.
아무 상관없는 걸 광고하고 있고 대놓고 구독자들을 무시하는 채널인데 이런 채널을 도대체 어떻게 신뢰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제가 알기로 이런 사기를 초반부터 치면서 이만 명 가까이의 구독자를 모은 찌돌이유튜브. 지금은 사기 영상 내리고 사과 영상 올렸습니다. 끝까지 무슨 찌돌님 괜찮아요를 달아주면 순차적으로 쿠폰을 준다네요. 어느 정도 구독자를 끌어 모았으니 멋진 크리에이티브가 된다고 하는데 부당한 방법으로 구독자를 모아놓고 이제 와서 멋진 창작자가 되겠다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구독과 홍보를 유도하며 무료 카트를 뿌린다는 채널은 거짓입니다. 핑크 코트는 아마 선물하기도 안 될 거예요. 카러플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이벤트를 한다는데 상식적으로 넥슨이 계약을 맺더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트, 카러플, 대형 유튜버들과 계약을 맺지 이런 사람들과 맺겠습니까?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구독자 한 명부터 시작해 느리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 명 한 명 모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 속여서 한 번에 수천 명씩 구독자를 모으는 채널을 보면 힘이 많이 빠지지만 많진 않아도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 댓글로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스스로 아까운 시간 낭비하며 피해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취소하고 한 자리 남으면 라준 채널 구독.